일본에서 주택 임차. 일본에서 외국인한테 집을 빌려주지 않는 이유와 관련해 다음과 같은 조크 아닌 조크가 있다. 한국인들은 여기저기 못을 박기 때문이다. 중국인들은 프라이팬으로 요리를 많이 해 기름때가 끼기 때문이다. 중동이나 아프리카인들은 특유의 체취가 남기 때문이다. 한국 사람들은 무언가를 걸어둘 장치가 필요하면 기둥이나 벽에 못을 박아 걸기 때문에 주택이 훼손된다는 이유에서다. 일본은 목조주택이 많기 때문에 못을 박기가 쉽다. 중국 요리는 프라이팬 하나면 모든 요리가 가능하다는 말이 있다. 중국 음식은 프라이팬에 기름을 부어 채소나 고기를 볶는 요리가 많다. 중국인들이 거주하고 나면 요리로 인한 그을음이나 기름때가 남아 이를 제거하기 쉽지 않기 때문이다. 중동이나 아프리카 지역 사람들을 꺼리는 이유는 특유의 체취로 인해 집안 곳곳에 냄새가 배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백인에 대해서는 관대한 편이다. 우리 동양인도 유색인종이면서 또 다른 유색인종을 차별하고 있다. 90년대 일본에서 거주하기 위해 주택을 임차할 때 보증인이 필요해서 어려움을 겪은 적이 있다. 외국인에게 임차하지 않거나 보증인을 요구하기 때문이다. 외국인을 차별한다기보다 외국인이 주택을 임차한 후 월세를 체납한 채로 본국으로 돌아가거나 짐을 놔두고 떠나면 처분의 골치가 아프기 때문이다. 당시에 유학생들 사이에서 우스갯소리로 보증인을 구하려면 통일교 또는 남묘호렌게교를 믿으라고 할 정도였다. 요즘에는 레오팔레스 21과 같은 전국 규모의 임대차 관리 전문업체가 등장하여 일정한 비용만 지불하면 쉽게 구할 수 있고 집주인을 대신해 관리해주고 있다. 주택 임차료는 우리나라와 별반 다르지 않다. 월세는 지역, 주택의 종류, 방이나 시설의 규모, 지하철역과의 거리로 판단하는 접근성, 주택의 준공연도 등에 의해 결정된다. 특히 지하철과 전철이 발달한 일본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역으로부터 거리다. 부동산의 표기법으로 ELDK 형식인데 앞에 숫자는 방의 개수이며 뒤에 LDK는 거실, 식당, 부엌을 말한다. 도쿄에서 방 하나의 거실, 주방이 있는 1DK 아파트는 월사 18,000엔대이며 우리나라 아파트에 해당되는 맨션은 1DK가 월 5만엔 내외부터 10만엔대까지 다양하다. 원룸은 이보다 1만엔 정도 낮은 가격이고 거실이 추가되는 1LDK는 5만엔에서 6만엔 정도 추가된다. 방이 두 개의 거실과 식당, 주방이 있는 2LDK는 11만엔대부터 25만엔대까지 다양하다. 이 가격은 도쿄를 기준으로 한 것이며 지역에 따라 많은 차이가 있다. 대도시가 아닌 지방 도시는 훨씬 저렴하게 임차할 수 있다. 거주하고자 하는 지역에서 가격 등 조건을 결정한 후 두세 개 물건을 놓고 비교 분석해서 판단해야 한다.